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5편 1절에서 끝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75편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 857쪽입니다. 시편 75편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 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번갈아 교독하시고 마지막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에 이르면 내가 반드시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셀라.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에 있어 쏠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썩은 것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높이 들리로다. 아멘. 오늘도 아침 일찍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저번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저는 군 제대하고 목회의 길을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숨이 탁 막힌 것처럼 힘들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일 아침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책상에 앉아서 멍하니 유튜브로 찬양을 틀어놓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나온 찬양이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른 찬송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이 찬양의 고백이 저의 고백이 되면서 그 순간 제 안에 쉬지 못했던 숨들이 쉬어지고 탁 막혀있고 고민되고 걱정되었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찬양의 능력을 경험한, 또한 그 찬양을 통하여 회복을 경험한 귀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온 이 찬송도 이와 같은 귀한 회복의 찬송이었습니다. 이 찬송시가 써진 배경은 히스기야 왕 시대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남유다 왕국을 침공했을 때 이야기입니다. 강대국이었던 이 앗수르의 침공에 소망을 잃어가는 이때에 오늘 이 시를 쓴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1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와 가깝게 계신다 라고 이렇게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또한 2절에서 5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이 앗수르를 심판하실 것이라는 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미리 감사합니다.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그 고난 가운데에, 그러한 침공 가운데에 하나님께 미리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기쁠 때, 좋을 때만 함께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어떤 상황에도 그것이 나라가 침략당해 망할 위기에 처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늘 우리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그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시인은 본문 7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나라의 존망은 이 강대한 나라의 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강한 세력의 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달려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낮추시면 낮아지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높이시면 높아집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고민도, 우리의 미래도, 우리의 삶도 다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은 아삽의 시라고 나와 있습니다. 계속 이제 아삽의 시가 이어지는데, 이 아삽은 어떤 인물이냐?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성전에서 찬양하던 찬양 인도자 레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의 배경은 히스기야 왕 때입니다. 시기적으로 전혀 맞지 않죠. 그럼 이게 누가 쓴 겁니까? 아삽이 한 300살까지 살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쓰고 있는 걸까요? 아닙니다. 이 시는 아삽 계열의 찬양단들, 아삽 학파들이라고 이야기도 하는데 무슨 말이냐? 아삽에게서 배운 영적인 예배 유산을 이어받은 그러한 찬양팀들, 찬양 인도자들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찬양의 유산이 바로 오늘 이 시편이 되어졌습니다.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성전에서 노래하던 그 찬양들이 유산이 되어 히스기야 왕 때 고통당하고 침공당하고 어려운 이때에 찬양이 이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삽의 후손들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9절 말씀에 그러나 주여, 나는 끊임없이 주님만을 선포하고 야곱의 하나님만을 찬양하렵니다. 여러분, 왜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을까요? 잘 아시겠지만 야곱은 부족한 사람이었습니다. 거짓말쟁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부족하고 연약한 야곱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러니 지금 여전히 고통당하고 어렵고 바뀐 것 하나 없이 답답하더라도 침략을 당할지라도 우리의 사정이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끊임없이 그 야곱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만을 찬양한 것입니다. 이런 찬양의 가사도 있죠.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님만 찬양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들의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앗수르 군대와 같이 끔찍한 현실 앞에 찬양을 포기하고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찾는 것을 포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여러분의 짐을 푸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히스기야의 남유다는 산헤립에게 멸망당했습니까? 아닙니다. 열왕기하 19장 35절에 보면 앗수르 군대 18만 5천 명이 하나님의 사자에 의해서 한순간에 진멸당했습니다. 놀라운 승리를 거두었죠. 결국 이들이 찬양한 대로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의 삶 속에 주님을 찾는 고백이 끊이지 않는다면, 끊임없이 주님을 찾는다면 그 찬양대로 주님께서 일하실 줄 믿습니다. 이 찬양의 고백이 끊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찬양의 유산이 대대손손 물려지시기를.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찬송이 있으면 그 찬송도 우리의 자손들에게 들려줄 수 있도록.
그렇게 물려지는 찬양의 유산을 남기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쁠 때만 찬양하지 않습니다. 슬플 때도 어려울 때도 아플 때도 찬양합니다. 주님이 일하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미리 감사의 찬양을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삶의 어려움들로 숨이 막혀 찬양이 끊어지신 분들 계십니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찬송이 터져 나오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하루, 아니 평생 그 주님을 노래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많은 근심들이 있고 많은 고통들이 있고 앗수르 군대가 진을 치며 침공해오는 것 같은 숨막히는 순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주님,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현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가까이 계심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미리 감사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일들을 경험하는 무기, 찬양을, 찬송을 우리가 놓지 않게 하여 주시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을 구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을 만들어 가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간증하고 이 찬양의 유산을 잘 물려줄 수 있는 그러한 축복된 삶, 우리의 가정, 우리의 가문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기도의 유산도 잘 물려질 수 있는 그런 하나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